삼성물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십삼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출이 감소했음에도 영업이익은 증가를 했네요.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삼 점 칠 회전으로 나타나고 피비알은 영 점 칠육 상태입니다. 분석 결과 비용의 성격적 분류 데이터를 은폐한 게 있다, 이렇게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상반기 매출액이 십일조 구천억 원대를 달성해서 전년 동기보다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했는데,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팔 점 구 퍼센트가 내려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 매출 감소보다 더 내렸다는 얘기는 Throughput 관점에서는 잘한 거예요. 어, 매출원가가 조금 더 내려갔기 때문에 매출 총이익은 영 점 구 퍼센트밖에 감소를 안 했고 판매관리비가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해서 예, 그 결과 영업이익은 사천구백칠십오억 원으로 전년 동기보다 팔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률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고요. 어, 원가 생산성은 소수점 두 자리로도 어, 변동은 없는데 이게 사사오입이 돼가지고 표현이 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에, 삼성물산의 영업이익까지의 문제가 아니고, 어, 최종적으로 총포괄 손익을 보면은 에, 영업의 손익이 오천억 원대나 됩니다. 그게 기타 손익에서도 이익이 나는 게 많고, 특히 그 기타 포괄 손익이라는 게 일조 원, 전년도에는 삼 점 칠조 원까지 에, 나가지고 이게 본업이 무슨 업인지 모를 정도로. 그런데 기타 포괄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의 구체적인 실체는 뭔지는 주석 내용을 봐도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뭔가 이 기타 손익에도 못 들어가고 당기순이익을 내고 당기순이익 세전이익 세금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 단지 그 평가에 의해서 에, 그 이익이 늘고 줄고 하는 건데 뭔가 금융자산에 투자를 한 금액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무상태표의 비유동자산만 보면은 어, 사십 조나 됩니다. 여기에 뭐 종속기업 사조 팔천억, 유형자산 이조 원, 무형자산 사천사백억, 투자부동산 일천억 원대가 있는데 이게 단기손익과 기타 포괄손익을 다 합친 거로 어, 보면은 삼십조 원이나 됩니다. 음, 삼성물산이 본업이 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까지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Throughput 손익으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육 점 삼 퍼센트가 내려갔어요. 어, 매출 감소율보다 이 점 일 퍼센트가 더 내려갔기 때문에 원재료 및 건설이 들어가기 때문에 공사 외주비를 그 매출에 비례하는 변동비로 인식을 합니다. 어, 그래서 그 가격이 내려갔다. 이렇게 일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 했는데 이, 이것은 사실상 가정의 결과입니다. 삼성물산 경우에는 스루풋율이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 상승했고요. 운영경비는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티오이 생산성 영 점 영이 포인트가 상승했고, 어, Throughput 영업이익은 삼천팔백팔십이억 원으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천구십이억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 삼성물산을 하기 전에 회계 추정 및 가정에 대해서 어, 방송을 했는데, 에, 이 그 미청구 공사라는 게 있는데 그것이 이제 그 수익을 그 측정하는데 그 추정 및 가정의 불확실성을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어, 그거만큼 그러니까 매출액이 과연 이게 진실치에 가깝냐 하는 얘기는 조금 숙고를 해봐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상품, 제품, 반제품 및 재공품 사백육십억이 감소를 했어요. 어, 요 제조업 쪽으로는 그 재고가 감소했는데, 에, 그 미청구 공사는 그 별도 계정이 있는 게 아니고 매출 채권 속에 숨어 있습니다. 어, 이것이 그 육천팔백팔십칠억 원이 증가했는데 이게 진행률에 따라서 그 수익을 인식하는 거기 때문에 과연 그 진행률 평가가 합리적이냐, 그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미청구 공사의 평가액 자체가 추정과 가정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수주잔고를 표시하는 방법은 수주잔고가 현재 이십사조 팔천억인데 이게 연간 수주액 정도 수준뿐이 안 돼요. 다른 수주업이라면은 몇 년치를 수주를 한 걸 가지고 있는데 삼성물산은 단기 수주뿐이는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내년이 좀 불확실하다. 음, 그렇게 봐집니다. 그리고 이 작성하는 방법은 수준이 낮습니다. 일반 조그만 회사의 공무부 수준이고 이 수주잔고는 회계기간이 들어가야 됩니다. 한마디로 전기 이월 수주잔고에서 당기의 그 수주한 금액에서 상반기에 기납품액이라는 게 매출액하고 일치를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수주잔고가 얼마 남았시다 해야 믿음이 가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국내 일류기업이라는 회사가 이 정도 수준인데 코스닥이나 이런 데 있는 건설사들이 얼마나 더 정확하게 하려는지, 어, 회계 투명성이란 것은 아주 갈 길이 멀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수준이 뭐 딴 나라도 마찬가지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clears throat> 미국 거는 그 실제 이런 그 다트에서 볼 수 있는 거, 금융감독원 공시 시스템에서 이렇게까지 주석이 달린 레포트를 어, 구해볼 방법이 있긴 있을 텐데 그게 그냥 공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이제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어, 분석을 해야 되는데 삼성물산이 아쉽게도 반기보고서에 비성분 데이터를 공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해 재고자산의 변동 작성표준을 임의 해석해서 원재료 사용액과 묶어서 표기하고 있어요.
어, 제품 및 재공품의 변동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게 재고 증감액으로 표준이 되어 있는데 이게 십일조 이천억이라면은 자재비나 공사비까지, 아니, 아니, 공사비는 아니고 자재비까지 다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리고 외주공사비, 요거는 이제 변동비 성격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그 엠씨하고 운영경비하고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그 중간 소계를 decoupling을 하는 거고요. 어, 그러면 분석을 위해서 그 현장 운영 비용, 제조업도 있으니까 가공 비율이라고 그러죠. 어, 요걸 그 산출해내는 거를 해서 십오 점 육 퍼센트인데 이거를 올해 분석할 때 가공 비율을 몇 프로 적용할 거냐 하는 이것도 결국은 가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그 비성분을 비공시한다는 얘기는 주석 공시 안 한 거나 똑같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십칠 퍼센트로 올라가는 거로 봤어요. 어, 왜냐, 그 여러 가지 아까 그 외주 공사비도 그 단가가 내려갔을 거다 하지만은 자재 가격은 내려갔는지 몰라도 공사 외주비는 단가가 내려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어, 그리고 현장 운영 비용도 계속 증가 추세이기 때문에 십칠 퍼센트로 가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역산풀이로 해가지고 어, 요거는 이제 공사 외주비를 하-, 산출해 볼 방법이 없으니까 그냥 다 묶어서 어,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일 단계 비교 의미가 없고요. 그 변동 금액을 알 수가 없으니까 비성분에 어, 검증 의미가 없고, 어, 피큐 총 제조 건설 비용 어, 육천사백이십칠억의 차이가 있는데 요것이 이제 미청구 공사의 증감액을 가감하면은 갭 투가 그 아까 재고자산의 변동 그 금액하고 그 동일한 금액이 되겠죠. 요거만큼 어, 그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회사가 공시하지 않는 한 그 금액이 얼마라고 어, 그걸 그대로 인정해 주기는 어렵습니다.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는 일치를 하는데 전년도에는 천오백사십삼억 원의 차이가 있어요. 이걸 현금식으로 읽으면은 현금이 사백팔십억이 들어왔으면 재고가 사백팔십억이 없어져야 되는데 거꾸로 천육십이억 원이 증가했으니까 합계로 천오백사십삼억 원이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또 주석을 쭉 추적을 해보면은 장기 미수금이란 게 있는데 돈을 못 받고 재고자산으로 대체를 한 금액이 나옵니다. 줄어야 되는데 오히려 늘었으니까 그 자재로 물건을 받았다. 아, 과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사건인지, 이런 사건들이 왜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어, 자재로 갚는다? 장기 미수금인데, 아, 이거 좀 어, 상식적으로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운영경비도 비성분이 없으니까 요거는 이천이십삼 년도 인건비를 좀 보는 건데요. 어, 인원은 꽤 많네요. 구천사백오십삼 명. 건설업도 하죠. 무역업도 하죠. 그 다음에 패션업도 한단 말이죠. 아주 복합업종인데, 음, 좀 복합업종이 에, 뭐 묶어서 그 해석, 분석하기가 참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어, 평균 임금이 이억 이천만 원 선이나 됩니다. 꽤 고임금들을 받는 업종으로 보여집니다. 경영평가지표로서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내려갔고요. 스루풋율은 올라갔습니다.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은 매우 낮아요. 돈은 충분한 회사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역방향 분식회계는 이제 네 번째 카테고리에 들어가는데, 회사는 우리는 그 분식회계 하는 데가 아니다라고 반증을 하려고 그러면은 어, 자재비 가격이 상승해야 되고, 여기에는 이제 외주 단가도 상승 들어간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아, 매출에 비례하는 변동비로 그 외주 공사비를 제가 넣었으니까요. 그리고 수주 판매 가격도 올라갔어야 됩니다. 어, 요거는 해당이 안 되겠어요. 건설공사 비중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 원재료 가격을 보면은 어, 골재 뭐 이런 데까지가 건설업인데 에, 매입 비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중평균하면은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품 판매 가격은 이게 무역으로 판매하는 것들인데 어, 포스코 인터내셔널인 경우에는 무역업을 하고 있으므로 판매 가격 추이는 산출하기 어렵다. 어렵다는 얘기는 불가능한 건 아니다라는 것을 삼성물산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네들이 주로 많이 취급하는 세 가지를 어, 요소하고 냉연 강판, 열연 강판 이런 철강재인 것 같습니다. 무역 상사 부분이 이십팔 점 구 퍼센트 비중이고 가중평균을 하면은 영 점 팔 퍼센트 판매 가격이 하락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패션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합쳐도 전체 영향력은 삼십삼 점 육오 퍼센트뿐이 해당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합업종이 돼가지고 전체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건설 부분의 매출 비중이 사십팔 퍼센트니까 거의 반이 건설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건설 부분의 수주 판매 가격을 그거야말로 산출 건별 프로젝트 성격이기 때문에 가-, 단가 추이라는 게 하기는 어렵겠죠. 따라서 그것을 그 추정, 추, 추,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이 공사 외주비 단가인데, 공사라는 것도 외주 단가라는 게 뭐 공임 단가가 아주 많습니다. 옛날에 건설 품셈을 본 적이 있는데 실무 시절 때 뭐 굉장히 많아요. 미장, 뭐 그다음에 터파기, 그다음에 뭐 시멘트, 뭐 조적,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또 기계, 비계공, 그다음에 철골, 뭐 아주 그 그런 거를 다 일일이 그, 그래도 해봐야 되지 않겠냐. 왜 그러냐? 그거는 다음 장에서 어, 말씀드릴 수 있는데, 어, 일본은 기업물가지수라는 거를 해요. 어, 우리나라는 기껏해야 소비자 물가지수나 하고 있죠. 한국은행이. 한국은행이 일하는 은행이 되겠다고 그러는데 다른 거는 다 일본에서 배우면서 어, 왜 기업 물가지수는 안 하느냐. 어, 그게 통계청하고 협조를 해가지고 건설이면은 그 이 원재료 가격만 할 게 아니고 공임 단가도 그 추이를 그 알려줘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일본은 서비스, 그 기업 서비스 물가지수까지 해요. 여기에 이제 소개하는 것은 소비자 물가 상관관계가 있다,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입증 결과는 원재료 가격이 상승한 것은 맞고, 어, 제품 판매가 삼십팔 퍼센트 얼마뿐이 해당이 안 되죠. 하락. 그러니까 반대기 때문에 반증 추론하고 검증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전년도 매출 실적에 비해서 진도율이 사십팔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어저, 오늘 판매한 것만큼 내일도 판매한다는 예측 수준으로 본다면은 연말에 이십삼조 구천억 원대 할 것 같고요. 운영경비로 기준에서 산출하나 매출 재료비로 산출하나 동일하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연말에 이십사조 하는 거로 확정을 짓자. 이걸 어떤 수주단가라고 얘기해도 될 겁니다. 수주, 프로젝트 수주권 이십사조짜리 수주를 받는다. 그러면 한 팔천사백구십억 원 정도 남는다. 그런데 이게 포괄 가공비 재고자산 회전율인데 칠 점 삼 회전이 예상이 됩니다. 팔 회전만 해보자. 구 점 이 퍼센트 더 노력을 하자. 지금 미청구공사 진행 중인 거를 좀 빨리 끝내자 그런 얘기예요. <clears throat> 진도율을 좀 빨리 해가지고 추가 매출을 좀 일으키자 그런 얘기면은 어, 한 구 퍼센트 더 노력을 한다면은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육백억까지 올릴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주가는 십사만 구천육백 원으로 전년 상반기보다 사만 삼천구백 원이 상승했고 피비알은 영 점 칠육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주주들이 있는데 에, 개인 이름이 나온 것이 삼성물산이 모기업 성격이니까 이재용 씨, 이부진 씨, 이서연 씨 세 사람이 들어와 있고 케이씨씨가 우호 지분으로 계속 십 퍼센트 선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 칠 점 삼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모건 외국인 모건 스탠리하고 제이피 모건이 눈에 띕니다. 이십칠 퍼센트 어, 많이 가지고 있죠. 어, 이상 삼성물산 상반기 실적을 했는데 비성분을 그 비공시했기 때문에 삼성물산을 제대로 분석을 하려면은 연간 보고서에는 비성분을 공시하니까 삼성물산은 연간 거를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원재료 가격이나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그 검증의 한계는 또 항상 있을 것 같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 그러면은 삼성물산 좀 다시 분사화해야 되지 않겠냐. 어, 건설은 건설 전문으로 가고, 어, 삼성 엔지니어링이었는데 삼성 이엔에이로 이름을 바꿨죠. 그런 데하고 합치든지, 패션은 패션대로 가고, 어, 무역은 무역하고 패션은 같이 해볼 수는 있겠죠. 건설이 좀 분리돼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 소비자 입장이라기보다는, 그렇죠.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그렇게 느껴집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